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진리의 말씀을 붙들고 오늘도 살기 소망합니다. 말씀하옵소서. 부족한 종들이 듣고 순종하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세속에 물들지 않기 원합니다. 날마다 깨어있기를 원합니다. 말씀과 기도의 삶에 성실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힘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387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멀리 멀리 갔더니 처량하고 고나며 슬프고 또 외로워 정처 없이 다니리. 예수 예수 내 주여, 지금 내게 오셔서 떠나가지 마시고 길이 함께 하소서. 예수 내 주여, 마음 아파올 때에 눈물 씻어주시고 나를 위로하소서. 예수 예수 내 주여, 지금 내게 오셔서 떠나가지 마시고 길이 함께 하소서. 다니다가 쉴 때에 쓸쓸한 곳 만나도 홀로 있게 마시고 주여 보호하소서. 예수 예수 내 주여, 지금 내게 오셔서 떠나가지 마시고 길이 함께 하소서. 아멘.
하나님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1장 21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장 21절 함께 읽겠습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아멘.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이름이 있다면 바로 예수님일 것입니다. 예수가 되겠습니다. 이 뜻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라는 뜻입니다. 단순한 이름의 의미를 넘어서서 실제 그분은 인간이 가진 모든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돌아가심으로 유월절 어린 양이 되셨습니다. 찬양 중에 예수 가장 귀한 그 이름이라는 곡이 있습니다. 정말 이 찬양의 가사처럼 그분의 존함은, 존함이라는 것은 이름을 높여 부르는 말이죠. 그분의 존함은 가장 존귀합니다. 그리고 가장 아름답습니다. 예수님의 존함의 뜻을 깊이 우리가 묵상해야 하겠습니다. 이것이 진정으로 체화되게 한다 하려면 인식하는 것을 넘어서서 우리의 뼛속 깊이, 우리의 마음 깊이, 이 폐부 깊은 곳까지 내려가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이 땅에 인류의 구원할 이름은 없습니다. 어떤 누구도 예수님의 이름을 대신할 이름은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이름밖에 없습니다. 모든 죄를 짊어지고 아사셀이 된 것처럼 예수님은 아사셀이 되시고 유월절 어린 양이 되셔서 우리를 대신해서 힘 있는 그분이 힘없이 죽으셨습니다. 인류 구원의 염원이 담긴 이름입니다. 사도들은 그분의 죽음 그리고 그분의 이름에 목숨을 걸었습니다. 죽음을 부끄러워하거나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도리어 예수님의 남은 고난을 채운다고 여기면서 기쁘게 순교의 자리로 나아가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사도들과 온 세상 사람을 위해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 알았기 때문에 저들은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에 목숨을 걸어도 전혀 자신의 목숨을 아까워하지 않았습니다. 믿음이 없이는 자신의 목숨을 내놓을 수가 없을 겁니다. 성도들은 예수님과 그분의 이름을 부르며 나아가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 이름 외에 다른 구원의 이름을 주신 적이 없기 때문입니다. 마지막 때 그리스도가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할 것입니다. 지금도 수많은 그리스도라고 자칭하는 적그리스도들이 판을 치고 있습니다. 독생자 아들 예수님을 보내주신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은혜로 우리의 구원이 이루어졌습니다. 예수님으로 여러분의 존재 가득 채우십시오. 그분의 오심을, 그분의 존함을 우리 깊이 마음에 새기십시다. 그분의 말씀으로 가득 채워 성령으로 충만해져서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그분의 가르침을 귀히 여기고 담대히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이름만 높여 찬양하며 노래하기를 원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은 그분의 존함을 존귀하게 여기고 또 그분의 존함으로만 구원 얻는다는 사실을 알고 우리의 죄의 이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한다는 사실을 알고 이 세상의 모든 인류가 안고 있는, 나라가 안고 있는 그 심각한 문제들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만 해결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사실을 믿고 믿음으로 담대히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함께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그 큰 사랑으로 독생자 아들 예수님을 보내시고 그분의 존함으로 우리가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그 놀라운 은혜와 베푸신 그 사랑을 잊지 않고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우리 예수님의 존함을 귀히 여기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함께 오늘 말씀을 갖고 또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오늘의 기도의 제목으로, 일용할 기도의 제목으로 기도하십시오. 함께 기도합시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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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아버지 붙드시고 인도하옵소서. 성령의 은혜와 능력으로 기름 부으시고 인도하옵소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님을 높이며 찬양합니다.